Zombie Apocalypse.
자, 팔만 이천사십칠 다입니다. 네, 각성 행템 이벤트 한번 참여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야, 샷! 이 번 떴습니다. 행법에서. 그러니까 이게 임원이가 이게 됐어야 되는데 이런 느낌이 안 돼가지고. 야, 이따 하나 먹었어요. 야, 저거 일 번 왔다! 왔다! 야, 왔다! 야, 경찰차가 왔네. 일 번. 자, 필살기 하나. 어허이. 자, 왔다! 샷! 아. 야, 샷!
怖いね。
사 번 나왔습니다, 여러분들. 좋아, 좋아. 왜 와이? 왔다! 아하. 뭔 소리야, 서아님. 예? 묵혀둔 게 없어요, 예? 그다음에 각성의 돌 재료 지원 복귀권 총 서른 개입니다. 예, 서른 개 오픈. 자, A, 삼 번, 에이플 삼 번. 자, 여기서 S가 좀 잘 떠야 됩니다. 자, 에이플 사 번. 자, 에이플 이 번. 난 미용실에서 이런 노래 들은 적이 없는데, 나는. 이 번. 이거 재즈인데? 어. 일 번. 사 번. 이 번. 자! 이 번. 에이플 삼 번. 아, S가 하나도 안 뜨는데. 아, 거의 지금 주작이에요, 지금. 일 번. 일 번. 아니, 이거 개주작 아냐, 이거. 아니, 하나가 안 뜬다고? 아니, 이건 아니지. 사 번. 왔다! 왔다!
왔어요. 자, 뭐냐? 삼 번 외와. 그렇죠, 그렇죠. 음, 역시 제저 파워. 아, 몇 개 안 남았는데? 아, 나올 것 같은데 나올랑 말랑? 나올랑 말랑 해서 안 나오네요. 다 깐 것 같은, 아, 있네. 아, 까지. 아하. 와, 엄마, 이 비율 보소. 일 번 이십사 개 실화냐? 이십사 대 십칠 대 십육 대 십삼, 삼, 오, 삼, 삼. 삼 번. 어, 일, 사가 좀 나와야 되네. 일 좋았어. 일. 삼, 사가 나와야 되지 않나? 사가 나와야 되지 않나? 사가 나와야 되지 않나? 이 번. 아니, 사 번 달라고요. 아니, 저기요? 사 번 달라고요. 야! 어? 오팔팔삼은 에바 참치 아니야, 이거? 어? 아니, 씨. 아, 나 무슨 오구구삼이야. 아니, 사가 하나도 안 나오네. 이거 이십오 퍼센트 맞아요? 아니, 이십오 퍼센트 한 번도 안 나온다. 게 말이 되나, 이게? 어? 아니, 사 한 번도 안 나왔어.
뭐야?
자, 일 번. 일단 이 번은 피해야 됩니다. 일 번. 일 번! 야, 샷!
지금 소름 쫙. 야, 진짜 나는 최고인 것 같아.
바로 성공했습니다, 여러분들. 영다이아 저격 성공. 야, 이게, 이게 정석이죠, 여러분들. 예? 바로 태건이. 아, 그동안 각성 잘 썼잖아요. 예? 갑니다. 각성 모서리. 자, 두 바퀴 도전하러 갑니다. 가자! 자, 이 번 피하고, 이 번 무조건 피해야 됩니다. 이 번 무조건. 일, 삼, 사 중에 일, 삼, 일, 삼, 사 중에, 아이씨, 목이 한 마리 들어왔다. 사 번! 샷! 밖에 안 되네요. 갑니다.
탈건해야죠, 실민님. 탈건이 일 순위. 닭 탈건 일 순위. 여기서 이번 이벤트에서 삼 번! 샷! 자, 일 번 하나만 더 먹으면 됩니다. 고. 야, 여기서 일 번이 나왔으면 네 개 넣은데. 아, 좋아, 좋아. 여기서 사 번이? 무슨 또 이 번이야. 아, 나 진짜. 자, 한 번 뽑았고요. 어, 십오, 삼, 사 번. 와, 이 번 오지게 많이 주네, 진짜. 사 번 달라고요. 사 번. 사 번, 사 번, 사 번, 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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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사. 사 번 주세요. 아씨, 또 삼 번 주네. 와, 이팔팔이 이게 실합니까, 이거? 한 번밖에 안 되네. 자, 삼, 이, 일, 가자! 일 번 필요합니다. 오메님 어디 갔어? 아, 사 번. 아, 안 돼! 왔다! 일 번! 일 번! 아, 일 번 너무 나쁘지 않아. 사 번. 비율이 개똥인데, 여러분들? 이번에 해검 오지게 뿌립니다, 진짜. 음. 일 번! 일 번! 왜 와? 일 번! 아우, 씨. 갑니다. 음. 갑니다. 사 번, 좋아, 좋아. 사 번 한 번 더. 자, 두 번 중에서 일 번이 뜨면 됩니다. 두 번 중에서. 자, 가자! 일 번. 왜 와? 일 번. 일 번.
왜 와! 아, 나 미치겠네. 삼 번 떴네. 아. 뭔 소리예요? 지금 망했는데, 예? 여행자 서바이벌 키 나 있네. 근데 저거 저태 첫날이라서 그래도 일 번! 어우씨. 가자! 일 번. 일 번 뽑고 마무리. 마무리! 마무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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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마무리! 웨와이! 샷! 성공! 야, 역시 서민이 먼저다, 여러분들. 성공했어요. 에... 당연히? 각성 모서리 성공. 야, 샤. 아, 예, 저. 가자! 아. 자, 간다! 쓰리, 투, 원, 가자! 흐름이야! 흐름이야! 샷! 샷!
지금 소름 쫙. 야, 진짜 나는 최고인 것 같아.
퍼펙트! 아우, 힘들어, 씨. 와, 나 힘들어 죽겠네, 진짜. 자, 어, 각성 텔레포트는 영다로 저격을 성공했습니다. 영다 저격을 성공했고, 그리고 각성 모서리 마그네틱 코어는 천오백 다이아 들어갔습니다. 천오백 다이아 축하드립니다. 이, 원 가자. 가자! 뭔 소리예요, 소아님. 예? 아니, 이거 안 떴잖아, 진짜. 왔다! 아, 사 번 가자. 사 번 주세요. 사 번 안 주면 화냅니다. 사 번, 사 번. 일, 이, 삼, 사, 사, 사. 사, 사, 사. 누가 생각난다고요? 운동하고 벗기? 누구요? 누구지? 난가? <laughs> 사 번 안 나오네요. 요거는 내일 또 해야 됩니다. 아, 내일은 제가 방송 키고 요거를 꼭, 글쎄요, 어떻게 되려나. 어... 왔다! 사 번. 야, 자, 일 번 포함 됩니다. 자, 쓰리, 투, 원. 가자! 진짜 왔다! 일 번 주세요. 일 번, 원, 원, 원! 야, 샷!
세 바퀴 성공. 역시 진이었습니다. 야, 천오백 다이아 세 바퀴. 야, 바로 이 맛이죠. 야, 요거까지 편집해서 같이 올리면 되겠네요. 야, 역시 서민이 먼저다, 여러분들. 야, 천오백, 천오백 다이아 세 바퀴, 이건 레게노네. 어, 좋아, 좋아. 요건 뭐 거보시 아마 <laughs> 하면은 되지 않을까 싶은데, 아이, 뭔 소리예요. 아, 왜 그러세요, 예?